아, 네. 오늘도 어제 이어서 폐쇄일화. 오늘, 뭐야, 왜 안 움직여? <laughs> 아니! F12. 네, 폐쇄일화를 마무리 짓도록 댐 하겠습니다. 타이틀로. 근데 이게 엔딩이 몇 개가 있나는 잘 모르겠네요. 여튼. 자, 어제 제가 기선이를, 그러니까 세 번째 일진, 저를 괴롭히는 세 번째 일진에 어머, 뭐, 맵맵미? 잠깐만, 오케이. 뭔 말인지 알았어. 인터넷 접속을 해주죠. 예. 여길 봐야 되거든. 이제 이거 보고, 이거 보고, 이거 이거 보고, 아, 다 봤던 것 같은데? 다 봤네. 그러네. 그럼 이제 기선이랑 짱 뜰 때가 된 건가? 애들이 기선이가 뭔가 뭐 계속 무섭다고 하던데. 잠깐만, 확인을 좀 해보고요. 아, 맞다. 아, 이거 키가, <laughs> 아, 키가 이상한 게 아니고, 뭔가 배치가 이상해. 아, 잠깐만. 기선이한테 얻은 이거를 애들한테 한번 물어봐야겠어요. 일단은 우리 홍준표 씨한테 가보죠. 주인공 이름이 문다은인데 이거 뭔가 존나 노린 것 같아. 문다은의 홍이야. 얘가 괴롭히는 이름이. 애들이 설렁의 비밀. 딱히 생각나는 게 없다고? 그냥 말하기 싫은 거겠지. 가족. 집에 가고 싶어. 개소리 하지 마. 흔적. 모른다고? 아, 굉장히 뻔뻔한. 참. 아, 그때 넌 자리 없었어. 뭐 했냐고? 그건 비밀이야. 그럼 비밀이 뭔지 아까 얘기했어야지. 망상. 걔가 그런 생각을 한다고? 나한테 말한 적 없는데? 확실히 얘는 존나 가짜는 앞잡이 쫄? 그런 거냐. 이 얘기는 하지 말자. 외종. 꿈은 물어봤고, 이상한 소설 물어봤고, 비밀. 아니, 아까 그게 비밀이라며. 시끌시끌 대박. 이게, 잠깐만. 제가 기선을 다 털었는지 확인을 하는 방법이 생각이 났어요. 여기에 증거가 하나도 없는, 여기 왼쪽 위에 아무것도 안 떠있는 거 보면은 다 된 것 같네요.
이렇게. 얘 지영이. 지영아? 아니야, 얘가 기선, 뭐야, 오오오오오오오. 얘 기선이었니? 아니지? 응, 웃었어. 고마워, 웃어줘서. 가족, 걱정하실 텐데. 그래, 니네 가족은 걱정하고 나는 가족이 없는 거 같냐, 그래서? 우리한테 올리지 말라고 해놓고서 걔는 올렸다고? 걔가 나쁜 애네. 주변 이야기. 아, 그거 봤어. 겨우 잊고 있었는데. 아! 니가 기절한 두 명 중에 한 명이냐? 자기 언제 죽을지 모른다. 여러모로 과민한 반응하던 적이 있었는데. 비밀. 니가 알고 있는 것 같은. 아, 그러네. 내가 다 까발렸구나. 하하, 이 녀석. 비밀을 물어볼 가치가 없었네. 내 베란다에 던져놓은 우리 기선이 깜짝. 억떡기에. 억떡기에. 개드립. 아니, 이 새끼가. 울음. 아니. 웃음. 아니. 나는 어때? 이 자식이? 어? 얘 봐라. 야. 말할게. 애들을 한 곳에 모아준다면 다시 생각해봐야지. 안 들으면 안 할 거야. 좀 더 제시하자. 아니, 한 군데 모아놓고 갑자기 막 존나 막 때리는 거 아니야? 다 같이? 대답하지 않는다. 망상. 그게 뭐? 뭔가 대단한 거라도 알아냈다고 생각해? 어씨, 존나 도도하네, 얘. 복수. 아니, 이런. 얘 존나, 그냥 다 물어보자. 가족. <laughs> 아니, 물어보는 보람이 없네, 얘는. 야, 사람이 물어봤으면 대답을 해야 될 거 아니오. 이거, 대답 안 하고, 복수했고, 꿈. 대답 안 하고. 얘는 되게 사회성이 부족한 아이인가? 대답하지 않고요. 이 새끼가 진짜. 이 녀석이 독서. 그치, 남 일에는 존나 관심 없겠지, 얘는. 이상한 소설. 계속해봐. 응. 계속해봐, 계속. 아무것도 얘기 안 할 것 같은데. 비밀을 말해봐.
아니, 이 자식이 진짜. 대화해보자. 갖고 있는 사진이나 영상. 아! 모아. 그럼 어쩔 수 없지. 모으지 않으면 진행이 안 되나 보네. <laughs> 오호, 직접 찾아서 지워. 라스트 엔드. 아하, 01. 다은. 근데 왜 애들 왜 모으라고 한 거야? 열어. 지워. 다 지워, 이 새끼. 아, 근데 지울 수밖에 없네. 그냥 네 밖에 없네, 네. 삭제되었습니다. 네. 근데 이게 지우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안 지워야 나중에 내가 얘네를 뭐 고소를 하든 뭘 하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요? 다섯 번째 갤러리. 네. 응? 너 왜 쪼개냐? 응? 아. 어. <laughs> 억덕기에. 억덕기에. 홍이 커터칼로. 홍이가. 애들 들었단 말이 떠올랐다. 그 아이도 결국 자기보다 약한 사람에게만 힘을 쓰고 있을 뿐이야. 상단은 반항도 하지 못하고 그저 웅크리고 있을 뿐이니까. 네가 바뀌는 건 어렵겠지만 그만큼 그쪽도 그럴 거라 예상 못하겠지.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푸슉! 푸슉 푸슉. 잠깐. 다은이가. 헉! 너희들 왜 가만 히읗. 뭐야 이게? 핸드폰으로 뚝배기를 깬 건가? 여기서 뚝배기는 대가리입니다. <laughs> 아, 벌커덕 벌커덕. 어디가? 헉! 뭐야, 휴지로 닦으려고? 여보세요? 다은. 다은이니? 저 선물 애들이 망쳐버렸는데 그래도 고마웠어요. 괜찮아, 대단한 건 아니었으니까 다시 사면 될 거야. 그나저나 이 시간에 무슨 일이야? 원래는 저 대신 신고해주세요. 그럴 생각은 없었는데 핸드폰으로 기선이 뚝배기를. 여기서 뚝배기는 대가리입니다. 뭐? 지금 괜찮은 거야? 이제 다 끝났어요. 증거도 다 지웠고 오늘이나 내일 신고해주세요. 저는 못할 테니까 선생님한테 대신 자수하는 거예요. 다 지웠다고? 어째서 그런 짓을.
오늘은 생일이니까 오늘이 마지막이니까요. 고마웠어요, 선생님. 무슨 얘기든 다시 말해봐. 갑자기 무슨... 잠깐 기다려. 지금 집으로 갈 테니까. 잠깐. 진짜 선생님. <laughs> 선생님은 상디네? 끊어버렸잖아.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든다. 오늘이 생일이란 건 알고 있어. 그런데 왜 갑자기 전화로 다시 얘기한 거지? 아니, 이 멍청한 지금 다 얘기했잖아, 제가. 친구 뚝배기를 깼대잖아. 떠오르는 건 하나뿐이다. 이런 날에 그건 안 돼. 아직은. 아직 할 일이 하나 있구나. 뭐지? <laughs> 그러지 마, 다은아. 다은아. 왜, 살아야지. 아, 뭐야, 총이야? 아, 집에 선생님 온 건가? 선생님 힘 개세네. 거기 있지? 있으면 문 열어! 네가 뭘 하려는 건지. 내 생각하는 게 맞다면 그건 안 돼. 아, 센세. 어떡할 거야? 점점점. 아, 여기서 갈리네. 여기서 갈리네, 여기서. 일단은 베란다로 갈래. 이게 마지막인 거야. 미안해, 다은아. 내가 널 베란다로 인도했어. 아직 거기 있는 거 알아. 문 열어, 제발! 싫어요, 선생님. 전 베란다로 갈 거예요. 미안해요. 많이 신경 써주셨는데. 이렇게라도 여기서 벗어날 수 있다면. <laughs> 아, 이게 끝이야? 이게 뭐랄까, 그냥 평범한 배드 엔딩 같은 느낌인가? 그런 것 같죠?
그러면, 만약 여기서, 만약에 선생님을, 잠깐만, 선생님한테 갔다면, 어떻게 되었을지 해보도록 하죠. 베란다 했지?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자. 억덕기 영상 인연이 제시 흔적. 좋아, 애들을 모아요. 그럼 인연이 커터칼로 풀고 나와. 다 지워. 그리고 지웠고요. 한 세 번째부터 얘가 쪼갤 거야. <laughs> 주머니에 칼이, 이 새끼야. 그래. 이것이 나의 잠재 파워다. 자, 잠깐. 앙. 앙, 뚝배기. 너희들 왜 가만히 히읗. 근데 핸드폰으로 사람 머리를 때리면 갤럭시 노트 7도 아니고 죽을까, 사람이? 그건 좀 의아하고요. 선생님한테 이제 신고하는 거야. 여보세요. 다은이니. 괜찮아. 왜 그래? 아니야. 왜? 핸드폰으로? 아이고, 그랬구나. 아니, 가지면 돼? 하면 돼! <laughs> 근데 집이 되게 가까운가 보다. 되게 빨리 오네. 아, 난 저렇게 내가 여태까지 살면서 저만큼 머리를 기른 남자 선생님을 본 기억이 없어요. 그렇지 않아요? 나만 그런가? 아닌가? 근데 다은이 이제 노래 불러야 되네. 아이고, 우리 다은이가 얼마나 고생이 많았을까. 비록 게임 캐릭터지만 가슴이 아프구나. 아, 깜짝이야. 씨, 아이, 씨, 알람이 지금 울려. 밤인데. 아, 선생님 왔네, 선생님 왔네, 선생님 왔네. 센세. 쾅, 쾅. 거기 있지? 네, 있어요. 저기 남의 집 문을 그렇게 두드리시면 안 됩니다.
점점점. 문을 열어주자. 이번엔. 일단 선생님이. 헉헉. 선생님 삼성 다니세요? 어떻게 된 일이야? 괜찮아? 아, 진짜 이렇게 생겼네? 저는 <laughs> 괜찮아요. 선생님, 아이들이 저기. 괜찮아, 다은아. 아직은 선택할 수 있어. 강연하지 않을 거야, 응? 아, 하지만 네가 죽는 걸 원하지는 않아. 그러니까 자수하자. 그러면 조금이라도 적은 벌을 받을 수 있어. 넌 아직 어리니까. 그리고 이 아이들한테 그랬던 이유가 있었으니까. 어쩔 수 없었던 거야. 그렇지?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해 줄까요? 넌 어쩔 수 없었던 거야. 그래요. 그럼 저 그렇게 할게요. 그런데 아이들은 지금 괜찮은 거니? 네, 아직. 아직. 기선. 살아있네. 그래. 그럼 일단 저것들은 마저 처리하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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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저 처리하자고? 네가 바뀌는 건 어렵겠지만 그만큼 그쪽도 그럴 거라 생각 못하겠지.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너는 바뀌어야만 해. 그들에게 공포의 대상이 되고 원하는 것을 이뤄낼 수 있도록 말이야. 나는 항상 그게 안타까웠단다. 이렇게 충분히 해낼 수 있는데 왜 다들 겁먹어버리고 포기하고 도망쳐버리는 거지? 죽은 사람은 다시 돌아오지 않아. 그리고 그 점이 가장 좋은 거야. 다은, 그 아이들이 네 과거를 가져갔으니 그 아이들의 미래를 네가 가져도 괜찮아. 오, 멋있다. 뭐야, 이게 끝이요? 아, 물론 이거 좀 반전, 되게 반전이긴 한데. 아, 선생님 되게 뭐라고 그러지? 쿨가이네? 상남자네? 잠깐만. 그러면 선생님이 얘를 도와서 죽인 거죠? 어? 진행된 게 막, 흠! 그러니까 문다은 님이시군요. 오늘은 무슨 일로 왔나요?
아, 선생님이었구나. 아니, 이젠 그냥 말해도 되겠지. 고생 많았어, 다은아. 잠깐 쉬면서 얘기라든가 아니면 뒤쪽에 책장을 둘러봐도 괜찮아. 아, 그거구나. 이게 뭐라고 해야 되냐? 뭐여튼. 경험담인가요? 아니요. 경험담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하지만 초등학교 때 영양사가 남기지 말라면서 섞은 거 먹인 건 흐릿하게 기억이 있어. 편식이 심해서 국도 안 먹고 <laughs> 맨밥만 먹던 날이 많았네요. 아, 밥은 그냥 먹으면 달더라고요. 열은. 그리고 화장실 청소 도곡한 장면에 대해서는 예전에 쓴 여편 소설 모음집 음침한 이야기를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이들의 full name이 뭔가요? 다은이 외에는 다른 아이들은, 아, 뭐라는 거야. 다은이 <laughs> 외에 다른 아이들은 full name이 나오지 않습니다. 성과 이름이 완전히 동명이인인 사람이 생기면 곤란할지도 몰라서 일부러 정하지 않았네요. 이름의 경우는 제가 만든 작명 프로그램인 모쟁작명소를 이용하여 랜덤으로 만든 것입니다. 딱히 의미가 있다거나 실존 인물을 바탕으로 만든 것은 아닌 것을 밝혀두고 싶네요. 다은이의 경우에는 full name을 정할 수밖에 없었는데 의미가 있는 작명이기 때문에 그런 것으로. 의미가 있어? 이 역시 실존한 동명이인과는 관련 없는 가상인물이라는 걸로만 생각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덧붙이자면 선생님의 이름은 권씨입니다. 사실 모티프로 한, 모티브인가? 모티브 아닌가? 한 지인이 있었지만 외자 이름이라 알아보기 너무 쉬운 관계로 다른 이름을 붙였습니다. 권유리구만. 만들면서 가장 재밌었던 작업은 홍해 자키와 관련된 작업이 제일 재밌었습니다. 특히 이 일러스트는 프린트물 빈 공간에 그린 낙서라는 컨셉으로 그린 건데 낙서 퀄리티라든가 지우개 자국이라든가 너무 잘 나와서 좋았습니다. 선생님은 옛날에 일진이었나요? 아니요. 그건 홍해 동인 설정입니다. 하지만 흉터 때문에 머리로 가리고 다니는 게 아닐까 하는 부분은 어느 정도 비슷합니다. 정확히는 학생 때, 아, 이분도 괴롭힘을 당하셨구나. 당하다가 이번 화상을 가리기 위한 것으로 크진 않았지만 눈에 들어오는 정도. 아씨, 나 콜라가 폭발한다. 다은에게는 동질감을 느껴서, 아, 그거 보여줬어. 직접 보여줬습니다. 군더더기 같아서 생략되었습니다. 뭐 이런 거 말해도 궁금해하는 사람은 없겠지만 어차피 후속작이라든가 하는 건 계획이 없으므로 설정 같은 건 다 적어버렸네요. 아, 오케이. 다 읽었죠? 네네. 뿌.
응? 거울. 이거 나갈 수 있나? 아니, 타이틀 안 나가고. 선생님, 선생님. 할 일. 오호. 앞으로 할 일은 자신이 정하는 거겠지? 웃음. 하하, 그래, 웃는 얼굴이 좋, 아. 무슨 일이야? 아, 장난이었구나. 이 새끼가. 응? 개드립. 아, 재밌네. 하하. 아무래도 억지로 웃어주시는 것 같다. 다은이. 하, 동질감이 느껴져. 뭐 옛날 일이지만. 홍이. 나한텐 살갑게 대하던데. 그렇다고 아쉽진 않아. 눈에 그렇게 안 띄는 애였지. 만약 네가 얘기하지 않았다면 그냥 조용한 우등생 정도로만 기억했을 거야. 공부 잘했나 보네? 세상에. 가족. 나도 편모 가정이었지. 나도라고 얘기하는 거 보면은 다은이도 편모 가정이라는 얘기겠죠? 부모님 이혼하셔서. 사회센스에 나? <laughs> 나 자신은 뭔가 표리부동한 인간처럼 보이지만 뭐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됐어. 어떤 모습이든 나인 거야. 흔적. 괜찮을 거야. 잠깐 감시하고 말았던 교사 중에는 나도 있었지. 그 사건은 굉장히 피곤했어. 아, 잠깐만. 아, 씨. 그랬다고 보니 결국, 그러니까 나도 그 생각했는데. 자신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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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망상대로 된 건가? 그렇다면 더 이상 망상이 아니게 된 거겠지. 좋은 게 좋은 거겠지. 옳다고는 할 수 없지만 어쩔 수 없는 거야. 애초에 그 원인이 생기는 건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것도 맞는 말이네. 가끔은 악몽을 꿔. 난 슬플 땐 눈물을 아니. 그렇지만 괜찮아. 과거의 따돌림. 자신도 그 괴로움을 알면서도 그랬다는 것은 다른 녀석보다 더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 너는 어떻게 생각해? 동의합니다. 그래, 내 의견이라서 동의한 건 아니겠지? 동의하지 않으면? 뭐, 그 애는 그래도 미안하다고 말했으니까 그나마 나은 거겠지. 그것도 그렇다. 주머니 사정. 그래도 그 정도 끝나서 그나마 다행이니. 원조에? 교제를 강요하는 케이스도 있다고? 미친 개. 어중이든 속이 뒤집힐 것 같은 건 마찬가지지만. 아니, 무슨 친구한테 원조 교제하라 그래. 양아치 새끼들이네. 최근이 좀 됐지. 아직도 못 읽고 둔 게 몇 번인지. 아, 미쳐산다? 리상한 소설. 핫! 말하자! <laughs> 당신이 주인공인 BL 소설을 발견했어요. 감상은 어떠신가요? 충격받은 듯하다. 그게 전부냐?
아, 다른 얘기 할까? <laughs> 한 번만 더. 아, 오케이, 알았어요. 다른 얘기 할게요. 취향. 아, 오, 아, 오르골은 네가 좋아해서 그런걸? 좀 진짜 뜬금없긴 한. 미카. 아, 다른 얘기 할까? <laughs> 괴롭힘 진단. 사이야쿠다나. 비밀. 사실 너한테 준 수면제를 나도 쓴 적 있어. 그때는 술에 섞어서 리더가 마시게 한 다음 추락사로 위장시켰지만. 하지만 그 방법으로 다른 녀석들은 처리하지 못했지. 지금 생각하면 아쉽지만 네가 한 것으로 대리만족하는 수밖에. 선생님 역시 경험자셨구나. 폐쇄일화 클리어 감사드립니다. 이 게임은 제가 알만툴로 첫 완성작을 냈던 2011년부터 구상하였습니다. 사실 공백이 굉장히 많고 실제 제작 시간은 그렇게 길지 않지만 그래픽 리소스라든가 스토리를 완성할 수 있게 되기까지 5년이라는 시간이 걸리다고. 뭐야, 그럼 작년에 만들었어? 제작 툴을 많이 바꿨고 3번 바꿨고 스토리가 계속 바뀌었고 엔딩만 빼고 대부분이 달라졌다. 텍스트는 직접 썼고. 오, 꿈속에 꿈속에 꿈에 나온 것들은 다 네가 꾼 꿈이구나. 괴담 스크랩. 그렇군요. 일부는 로어 모험 같은 걸 복붙해두었지만 허가 때문에. 놀랍게도 지하 대피소의 글은 스토리라인이 존재합니다. 그래요? 나중에 찾아보죠. 잃어버린 이야기를 찾습니다. 올라온 글들은 일부러 알아내고도 제목 안 넣는 것도 있다. 이름이 크라 크라 <laughs> 그거 주인공이 그거. 이건 오토 프리트 프로이슬러의 크라바트입니다. 동화지만 꽤 재밌어요. 이건 오노레 드 발자크 외제니 그랑데. 이 책은 제목만 찾고 다시 안 읽어봐서 <laughs> 설명과 얼마나 일치하는지 아직도 모릅니다. 아, 진짜 있는 책임들인가 보네. 오, 그래요? 여기는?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선생님 할 게 없어요. 이제 끝이란다 정말. 아니. 그래. 그래요. <laughs> 네. 폐쇄일화는 일단 이렇게 마무리가 됐네요. 참 괴롭힘이라는 게 진짜 나쁜 것 같아요. 왜 괴롭히지? 물론 막 그런 거 있어요. 막 누군가를 괴롭히는데 걔 편을 들어주면 나도 괴롭힘을 당할 거라는 그런 불안감이 있고 실제로 그럴 수도 있고, 좀 그렇기 때문에 나도 저 패거리에서 함께 괴롭혀야 나도 괴롭힘을 당하지 않겠지 이런 생각으로 괴롭히는 애들도 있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재밌어서 하는 애들도 있고, 글쎄요. 꼭 그래야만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엔딩이 근데 나는 두 번째 엔딩이 좀 마음에 들었어. <laughs> 선생님이 복수의 화신이 되는 엔딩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선생님의 또 숨겨진 과거도 굉장히 잘 만든 것은 아닌데 <laughs> 그래도 저는 수작이라고 생각하고, 예, 들인 노력이 엿보이는 괜찮은 작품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폐쇄일화 마무리 짓겠습니다.